자, 이번에는 우리 폼 롤러를 이용해서 상체와 하체의 이 협응력을 좀 더 이끌어낼 수 있는 동작을 한번 배워보실 텐데요. 우리 폼 롤러가 없으신 회원님들을 위해서 폼 롤러가 없이도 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나서 폼 롤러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우리 플랭크 아시는 플랭크 자세를 한번 취해볼게요. 어깨 아래 팔꿈치, 다리를 쭉 뻗으면서 뒤꿈치끼리 서로 밀어내면서 엉덩이 조여주시고요. 골반에 말아 넣어서 복부를 강하게 수축해주세요. 그 상태에서 팔꿈치로 바닥을 힘껏 밀어내면서 몸을 최대한 접고 복부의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내려왔다가 다시 쭉 엉덩이로 천장을 밀어냈다가 다시 누가 나를 누르는데 버티는 느낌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푸시, 팔꿈치 힘껏 밀고 다운, 다시 밀어내고 다운. 이렇게 엉덩이가 솟았다가 아래로 내려올 때 엉덩이로 무거운 물건을 들었다가 다시 무거운 물건을 버티면서 눌러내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상체와 하체의 이 근육을 같이 쓸 수 있는가를 조금 더 향상시켜 주실 거고요. 자, 폼 롤러를 사용하는 방법은 폼 롤러를 우리 정강이 아래에 두실 거예요. 먼저 팔꿈치를 아래에 두고
폼 롤러를 우리 정강이 아래에 두시고 발끝은 딱 뻗어서 우리 플랭크 자세 먼저 취해 주실게요. 날개뼈 열어주시고요. 귀와 어깨 멀어진 느낌, 엉덩이 조이고 허리가 축 처지지 않도록 배에 힘을 주고 잡아주세요. 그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정강이로 폼 롤러를 굴려오면서
엉덩이가 위로 쭉 솟는 느낌, 다시 밀어내고 최대한 몸을 접어내서 수축하는 느낌, 밀어내고 다시
당겨내고 밀어낼 때 이렇게 허리가 둥글게 말리는 것이 아니라 척추는 항상 중립 자세를 유지해 주시고 꼬리뼈를 천장 쪽으로 들면서 접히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되 정강이로 폼 롤러를 강하게 눌러주는 느낌,
상체와 하체가 눌러서 당기는 느낌을 계속 주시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 폼 롤러 파이크 설명은 여기까지.